다이소 가서 반짓고리를 하나 샀지. 나의 아쿠아 슈즈가 터졌으니까 아쿠아 슈즈를 새로 하나 살까 하다가 그냥 요 바느질에서 수선해서 신기로 결정했지. 수선할 수 있겠지? 다음부터 여행 갈 때 이 반짓고리도 챙겨야 되겠어. 짐을 이렇게 많이 싸왔는데 이 중에서 정작 쓰는 건 몇 개 안 되고 진짜 나머지는 들고만 다니고 있네. 마라도 가는 여객선. 저 배인가 보네. 저 배 타고 가나 보네. 아무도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구만. 나는 셀카봉 챙겼어야 되는데 급하게 온다고. 제주도에서는 뭘 하든 내가 필요한 걸 하나씩 어디인가 놔두고 오네. 마라도 도착. 아, 물 맑긴 맑네. 마라도 선착장에서 내리니까 저 뒤에 짜장면집 4개인가 5개 있고, 여기 조금 넘어와도 짜장면집, 짜장면집, 짜장면. 저기 저 앞에도 바다에 짜장면집. 국토 최남단 관음성지 기원정사. 이 조그만 섬에도 교회도 있고 절도 있고 다 있구나. 이제 마라도 제일 남쪽까지 왔다. 이제 없다. 이제 뭐 길도 없고 이제 이 바다와 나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네. 이제 일본과 여기 마라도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네. 아, 딱 끝도 없구만. 끝도 없어.
와, 이 내려가 보고 싶은데 바로 절벽이네, 여기. 바로 절벽 다이빙이네. 아, 미쳐버리겠어. 더워 죽겠네. 그늘이 하나도 없다. 여기가 지금 요쯤이 지금 저기 제주도 중문 축구 경기장이 보이네. 저 넘어서 성산 일출봉이니까 마라도에서는 성산 일출봉이 안 보이는구만. 아, 그리고 더워 죽을 것 같아. 죽을 것 같아. 저게 산방산인가? 저기서 쟤만 우뚝 솟아있네. 쟤가 산방산인가 보다. 산방산이 제법 덩치가 있네. 이제 저 앞에 선착장이야. 이제 마라도 한 바퀴 다 돌았어. 마라도 한 바퀴 한 20분만 걸으면 마라도 한 바퀴 도는구만. 와, 진짜 섬 진짜 작네. 도섬보다 작아 섬이. 내리고 짜장면 먹고 한 바퀴 돌고 다시 배 타고 다시 돌아가는 딱 그 코스구만. 마라도가 이게 최남단에 있는 영토라는 것 이외에는 뭐 바다가 사방이, 제주도는 서귀포는 어디든 뭐 끝없는 바다니까 딱히 한번 와봤다 정도의 메리트 말고는 딱히 뭐가 없네. 예심이 좋네. 전부 하나가 들어가네. 짜장면 먹으러 가려다가 아무 때나 제일 첫 집에 호객하는 집 가서 짬뽕 먹었는데 또 생각보다 맛있네. 짜장면 안 먹어봤지만 짬뽕은 괜찮은데. 저기 이름 뭐야, 마라도 해녀촌 저 집 같은데 짬뽕 괜찮습니다. 아우 더워. 아이 더워. 아이 더워. 너무 귀엽네. 와, 여기 야, 이 좋은데, 이 좋은 풍광에 여기 쓰레기 떠 있는 거 봐봐. 와, 바다에 쓰레기 좀 버리지 말자, 좀 인간적으로 좀. 여기 배가 오고 있네. 내가 저 배를 저렇게 타고 왔구나. 와, 물 맑다. 마라도 제주도에서 와서 본 것 중에 제일 맑은 것 같은데 이거 들어가고 싶다. 와, 여기로 해가지고 딱 물에 들어가서 스노클링 하면 기가 막히겠는데. 근데 이 마라도는 물에 들어가면 안 된답니다. 보호구역이라서. 아, 이번에 또 이동한 게스트하우스 바닷가 바로 앞에 있어서 매우 좋네. 완전 바로 앞이네.
이렇게 빵꾸가 나서 이제 한번 끼워보자. 얼키설키하지만 수선했지. 한 일주일은 버티겠지. <laughs>